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티비 한동훈 대표입니다. 자, 우리 어, 완전 종목 시간에 어, 그동안에 저희가 이제 건설주 분석해 드렸고, 어, 라온캠텍도 엄청난 상승이 발생했고요. 그리고 반도체도 많이 급등했었죠. 그리고 조선주들, 어, 최근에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한국카본 이런 종목들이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인플레이션 관련 종목들 많이 강조드렸었는데 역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카카오뱅크에 도전장을 내미는 토스뱅크 관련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스라는 업체는요, 음, 백-, 대표가 박재민이라는 분입니다. 어, 개발사가 비바리 퍼블릭하고요. 어, 뭐 아시다시피 많이 우리가 이제 접했던 기업입니다. 어, 우리 워낙 그 돈 주는 거, 그리고 최근에는 토스증권, 뭐 주식을 무료로 주는 그런 행사도 했었습니다. 어, 공인인증, 보안카드, 그리고 오티피 없이 간편 송금을 할 수 있는 이, 어, 서비스로 앱을 뿌리기 시작했고요. 이 앱 다운로드 숫자를 보게 되면 카카오뱅크보다 많습니다. 어, 그만큼 많이, 예, 앱, 업을 그 깔아놓고 있는 그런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은행과 직접 제휴를 해서요, 어, 송금하는 그런 서비스인데, 연락처 송금 같은 경우는 뭐 상대방도 깔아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또 그만큼 많이 늘어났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매달 천오백만 명 정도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가입자는 대략 한 천구백만 명 정도로 알려지고 있고요. 매출은, 어, 삼천구백억 정도, 현재 시가총액, 어, 그러니까 기업 가치가 삼조 원 이상으로 평가받고 있는 그런 기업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토스 같은 경우는 이제 one app 전략을 구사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이것 때문에, 어, 조금, 음, 토스뱅크 출범하는데 약간 좀 걸림돌이, 예, 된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스뱅크 출범이 지금 눈앞에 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이 one app 전략이라는 게 뭐냐면 앱 하나, 즉 어플리케이션이죠. 한 개의, 어, 이런 어, 은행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들, 어, 그리고 보험, 증권, 자산관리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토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전송 기술을 보시게 되면 이제, 어, 가상뱅크, 가상계좌를 기본으로 하게 되겠죠. 그래서 송금을 하게 되면 토스가 가지고 있다가 다시 보내주는, 음, 그런 어떤 원리로서 송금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어, 토스의 지분, 즉 토스가 가지고 있는 회사를 보시게 되면 일단 보험 대리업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전자결제 사업이 있고요. 그리고 인터넷 전문은행, 바로 토스뱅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토스증권이 있을 거고요. 어, 그리고 지분 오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바로 한국전자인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국전자인증 같은 경우는 토스뱅크 출범에 따른 수혜주로 많이 거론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러니까 토스뱅크가 어, 출범하기 한 이 개월 전쯤에는 이런 종목들에 좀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 토스증권 요즘에 굉장히 핫한, 아, 그런 뉴스로 떠오르고 있죠. 어, 자본금이 최근에 두 배 증가를 했는데요. 이거는 이제, 어, 유상증자를 다른 기업에게 하지 않고, 어, 이 토스 모회사 비바리 퍼블리카가 백 퍼센트 다, 아, 증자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어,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 엠티에스 최근에, 어, 기록을 세웠습니다. 역사적인 기록을 세웠고요. 어, 단기간에, 단기간에 삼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물론 이게 돌파한 이유를 보시게 되면 증권을 막 뿌렸어요. 어, 주식 한 주씩, 예, 가입자들에게 뿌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빠르게, 예, 가입자가 늘었고, 그래서 조기에 그 이벤트를 종료하는 그런 것들을 보여줬습니다. 어, 향후에 이제 그 엠지 세대, 엠지 세대를 노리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카카오와 타겟팅이 상당히 유사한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토스뱅크가 있습니다. 이제 제삼 인터넷 뱅킹이죠. 인터넷 은행이 이제 출범을 하게 될 텐데 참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어, 십구 년도 말에 예비인가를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삼월 달경에 본인가를, 본인가를 받으려고 했었습니다만은 약간 서류적인, 어, 부분 때문에 조금 연기가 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오월 달에 바로 이제 이 본인가가 안건에도 상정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어, 출범까지 대략 한 삼, 사 개월 정도, 어, 소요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월 십이일 바로 토스뱅크 본인가 안이 상정이 된다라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바로 이슈다. 주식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과거에 어떤 인터넷 뱅킹이 출범했던 역사를 보시게 되면 K뱅크 같은 경우 이제 십육 년도에 에, 본인가를 신청했습니다. 구월 달에 신청을 해서 십이월 사일 날 이제 인가를 받았고 사월 삼일 날 출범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삼 개월, 삼 개월 본인가 신청하고 삼 개월 정도 있다가 허가 받고 삼 개월 후 있다가 출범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늦게 했습니다. 어, 십칠 년 일월 달에 본인가를 신청을 했고요. 사월 달에 본인가 허가를 받고 칠월 달에 출범을 했습니다. 그렇게 본다라면 토스뱅크가 만약에, 어, 현재 칠월 달 출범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늦춰질 가능성이 있다. 지금까지 어떤 그런 과정을 보게 되면, 어, 오월 달에 만약에 본인가 허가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어, 팔월 달, 뭐 칠, 팔월 달이나 돼야 허가가 떨어질 수가 있고, 그리고 올, 올해 말쯤 돼야 좀 출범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토스뱅크 같은 경우 지분을 어떻게 하느냐, 원래 이제, 어, 고민을 많이 했겠죠. 어, 근데 이제 자금적인 부분, 인터넷 은행이다 보니까 이 자금을 어떻게 마련할 거냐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혼자서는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다른 기업들을 끌어들이는 현상들이 발생했죠. 그래서 일 금융권에 있는 하나은행, 그리고 에스씨제일은행을, 어, 끌어들였고, 그리고, 어, 이랜드그룹, 이랜드월드를 끌어들였습니다. 그래서 이랜드월드도 지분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랜드월드의 계열사 이랜드파크가 있고요. 이랜드파크가 가지고 있는 이월드라는 기업이 있을 겁니다. 이 기업이 바로 또 이렇게 토스뱅크 출범에 따른 관련주로 들어와 있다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와 함께 이제 웰컴 저축은행, 하나투자증권, 어, 투자를 했고요. 어, 그러면서 이 토스, 비바리 퍼블리카 이 업체의 지분 자체는 좀 낮아졌다. 삼십사 퍼센트까지 낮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뒤 화면에 보시게 되면은, 어, 토스의 지분율이 쭉 하고 나올 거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토스의 지분이 원래 육십 퍼센트 정도 있었는데 투자를 받게 되면서, 어, 삼십사 퍼센트까지 지금 이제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은행연합회들이요. 음, 그러면 이거 너무 오히려 불공정 아니냐라고 반기를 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은행연합회, 음, 그러니까 역차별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 거죠. 음, 인터넷 은행은 금융권이 하면 안 된다라는 어떤 부분도 있었는데, 최근에 보면 이제 은행연합회에서, 어, 여기에 반기를 들면서요, 어, 제사 인터넷은행, 여기에는 금융지주사들까지 할 수 있게 해달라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만큼 이제, 어, 은행연합회 상황에서도, 어, 이대로는 안 되겠다. 지금 카카오뱅크의 사용액이 뭐 사십 조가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렇게 해서 많은 기업들이 이제 비대면을 할 수밖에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간편인증 관련 종목들이 좀 눈에 들어올 거예요. 간편인증. 우리가 이제, 음, 인터넷 뱅크의 가장 큰 장점은 지점에 가지 않고 비대면으로 계좌를 개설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뭐 지문인식이라든가, 아, 또는, 어, 간편인증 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수혜로 거론되고 있죠. 어, 최근에 라온시큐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이런 기술을 카카오뱅크에, 에, 공급을 했던 이력이 있어서 최근에 카카오뱅크 수혜주로 라온시큐어가, 어, 떠오른 부분도 있을 겁니다. 얼마 전에 라온시큐어 같은 경우는 또 돈마니티비에서도 많이 소개시켜드렸던 그런 종목이었고 역시 좀 폭등을 했습니다. 어, 드림시큐리티, 예, 드림시큐리티도 역시 비대면 관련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한국전자인증, 한국전자인증은 어, 대표적인 우리 공인인증서 업체였습니다. 이제 공인인증서 폐지가 되면서, 어, 쉽게 쉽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고, 어, 이 업체 지분 오 퍼센트를 바로 토스가, 아, 가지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비대면 간편인증 관련 종목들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월드, 음, 직접적인 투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랜드의 계열사다라는 부분 때문에 유일하게 상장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좀 관련주로, 어, 좀 최근에 주가가 좀 움직였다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뭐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슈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주식은, 어, 뭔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슈를 좀 미리 선점을 해서, 어, 선점하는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라는 의미에서 오늘 영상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아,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이제 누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매주 일요일 밤 아홉 시 실시간 방송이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꼭 알림 설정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돈마니티비의 한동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